총장님과 내외 귀빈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오늘 학위수여식에 참석해 주신 내외빈과 학부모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졸업식에 앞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외빈을 학부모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산시청의 이완섭 시장님 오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서산시 의회의 한규남 부의장님 오셨습니다. 서산경찰서의 한다루 서장님 오셨습니다. 서산교육청의 유병관 교육장님을 대신해서 전경섭 교육지원과장님 오셨습니다. 태안교육청의 김동성 교육장님 오셨습니다. 서산시 의회의 장승재 의원님 오셨습니다. 같은 의회의 지행중 의원님 오셨습니다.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후기 학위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대학교 김승재 교무처장의 학사 보고가 있겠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우리 대학교는 학사 17,845명, 석사 1,373명, 박사 91명의 졸업생을 배출함으로써 우리나라의 고급 인재 육성에 기여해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27명의 졸업생들이 정해진 각각의 학위 과정에서 혁신적인 창의성과 강한 신념으로 영광스러운 학위를 취득하여 우리나라의 발전에 공헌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졸업생 427명 가운데 315명은 학사학위를, 106명은 석사학위를, 그리고 6명은 박사학위를 영예롭게 취득하게 되었으며 졸업생 모두에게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오늘의 영예가 있기까지 물심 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학부모님은 물론 학문적 성취를 이끌어주신 지도교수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부디 졸업 후에도 한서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우리 대학교의 깊은 관심과 성원을 보여주시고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우리 대학교 함기선 총장님께서 졸업 식사를 하시겠습니다.
졸업생 여러분들의 영광스러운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졸업생들의 오늘에 이르기까지 온갖 고통을 감내하시면서 뒷받침하여 주신 학부모님과 가족 여러분들께도 위로와 감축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졸업은 또 하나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새로운 경험을 통해 지혜를 터득하고 이미 가지고 있는 지식과 그 폭을 깊이 넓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발전한 만큼 우리 대학도 발전할 것이고 우리 대학이 발전한 만큼 여러분도 모교를 자랑스럽게 생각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교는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지성과 학문의 전당으로 그리고 따뜻한 고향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여러분이 앞날에 언제나 건강과 행운이 같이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자리를 같이 하신 귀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늘 행운이 깃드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완섭 서산시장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졸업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한서대를 발전시켜 나가는 새로운 역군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한서인의 명예를 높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서산에 자리 잡고 있는 한서대학교의 명성을 높이는 한 분 한 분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훌륭하게 대한민국의 역군으로서 훌륭한 역할을 내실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대한민국을 빛내고 세계를 빛내는 훌륭한 분들로 더욱더 성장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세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Attitude is everything. ATTITUD라고 하는 이 영어 단어에도 영어 단어 순서를 합산을 해보면 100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자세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꿈을 펼쳐서 한서인의 자랑스러운 기회를 더욱더 펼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졸업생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계속 웅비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한규남 서산시의회 부의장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영예의 학위를 받으신 졸업생 여러분과 오늘의 영광이 있기까지 사랑과 희생으로 뒷바라해 주신 가족 여러분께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울러 그동안 훌륭한 인재 양성을 위해 열과 성의를 다해 주신 한기선 총장님을 비롯한 교수님과 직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회 각 분야에서 이루어내는 업적과 개인의 발전은 모교의 명예를 드높이는 일이기도 합니다.
각자의 분야에서 목표를 향해 최선을 다하고 밝고 희망찬 미래를 개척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2011학년도 한서대학교 후기 학위 수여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졸업생 여러분의 앞날에 무궁한 발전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는 것으로서 축사에 가름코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박사학위를 수여하겠습니다. 호명하는 대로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노인복지학과 김종인 앞으로. 학위기 박제 1496호 성명 김종인. 위 사람은 우리 대학교 대학원에서 박사학위 과정을 이수하고 소정의 시험과 논문 심사에 합격하여 문학박사의 자격을 갖추었으므로 이를 인정함. 2012년 8월 17일 대학원장 이학박사 박재근. 위 인정에 의하여 문학박사학위를 수여함. 2012년 8월 17일 한서대학교 총장 의학박사 함기선. 학위기 박제 1497호 김준태. 이하 내용은 생략합니다. 노인복지학과 오병철 앞으로. 이하 내용은 생략합니다. 학위기 박제 1499호 전용만. 이하 내용은 생략합니다. 디지털 포렌직학과 송유진 앞으로. 학위기 박제 1501호 송유진. 이하 내용은 생략합니다. 물리치료학과 임형원 앞으로. 학위기 박제 1500호 임형원. 이하 내용은 생략합니다.
오늘 박사학위를 받으신 6분을 대표하여 오병철 박사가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위 수여식에서 졸업생 대표로 인사드릴 기회를 갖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있기까지 총장님 이하 여러 교수님들의 열정과 애정 어린 가르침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및 선후배님 그리고 가족 친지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올립니다. 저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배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속적인 배움을 통하여 우리의 지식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정신도 더 새롭고 멋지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받은 박사학위가 제 배움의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배우기 위해 끝없이 도전하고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드리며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졸업생 대표 문학박사 오병철 올림.
이어서 석사학위와 학사학위를 수여하겠습니다. 일반대학원 석사 31명 대표 건축학과 오수관 앞으로. 학위기 석재 1491호 성명 오수관. 위 사람은 우리 대학교 대학원에서 석사학위 과정을 이수하고 소정의 시험과 논문 심사에 합격하여 공학 석사의 자격을 갖추었으므로 이를 인정함. 2012년 8월 17일 대학원장 이학박사 박재근. 위 인정에 의하여 공학 석사학위를 수여함. 2012년 8월 17일 한서대학교 총장 의학박사 함기선. 정보산업대학원 10명 대표 노인복지학과 이행석 앞으로. 학위기 석재 1508호 성명 이행석. 이하 내용은 생략합니다. 교육대학원 교육학 석사 15명 대표 미용교육전공 양은혜 앞으로. 학위기 석재 1517호 성명 양은혜. 이하 내용은 생략합니다. 먼저 인문사회학부 졸업생 112명을 대표하여 중국학과 조지혜 앞으로.
한국 사람이야?
졸업증서 제17867호 성명 조지혜. 위 사람은 본대학교 소정의 전과정을 이수하고 문학사의 자격을 얻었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함. 2012년 8월 17일 한서대학교 총장 의학박사 함기선. 졸업생 37명 대표 생명과학과 연재택 앞으로. 졸업증서 제17964호 성명 연재택. 이하 내용은 생략합니다. 다음은 장태훈. 헬리콥터 조종학과 장태훈 앞으로. 졸업증서 제18160호 성명 장태훈. 이하 내용은 생략합니다. 다음은 강채윤. 실내디자인학과 강채윤 앞으로. 졸업증서 제18066호 성명 강채윤. 이하 내용은 생략합니다. 보건학부 졸업생 대표 물리치료학과 이순성 앞으로. 졸업증서 제18150호 성명 이순성. 이하 내용은 생략합니다. 건강증진대학원 수완재활복지학과 후아오카 토시후미. 상장 제2012-3712호 공로상 건강증진대학원 수완재활복지학과 쿠아오카 토시후미. 사람은 본대학교 대학원생으로서 한국과 일본 양국의 교육발전을 위한 학생 유치 등 학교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이에 상장과 부상을 수여함. 2012년 8월 17일 한서대학교 총장 함기선.
Congratulations.
대한적십자사 총재상을 시상하겠습니다. 컴퓨터 정보공학과 베으바트 바트볼트군입니다. 표창장 제2012-9722호 이름 베으바트 바트볼트, 국적 몽골리아. 상기 학생은 한서대학교 국제대학 적십자 회원으로 인도주의 이념 실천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이어서 각 대학원 및 학부별 학위 수여를 하겠습니다.